오케이, this is your boy 안태근입니다. 자, 여러분들 F R E E, free, 자유로운이라는 형용사 아시죠? 자, 이 free를 이용해서 저는 한가해요 라고 얘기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되죠? I'm free, I'm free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아, 난 자유로워요. 이 말이 바로 저는 한가해요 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자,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리죠. 이 free, 자유로운이라는 형용사 뒤에다가 무언가를 붙이면 자유라는 명사가 됩니다. 뭘 붙이면 되죠? 네, D O M이라는 철자를 붙여서 freedom이라고 하면 자유라는 명사가 됩니다. 여기까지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자, 그럼 질문 하나 더 드리죠. 여러분들 W I S E, wise, 현명한이라는 형용사를 이용해서 명사로 지혜를 만들어 보세요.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여기다가 e를 떼고 D O M을 붙여주시면 wisdom, 지혜라는 명사가 나옵니다. 자, 방금 배웠던 단어들 한 번 더 떠올려 볼게요. Free, 자유로운, freedom, 자유, wise, 현명한, wisdom, 지혜. 이렇게 D O M을 붙여서 명사가 되는 형태들을 좀 찾아봤, 아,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노래에서 복습하러 가실 시간이네요. 자, 들어보시죠. Check it out.
F R E E free 자유로운이라는 말이지. 거기다가 D O M을 붙이면 바로 freedom 자유라는 명사지. W I S E wise 현명한이란 말이지. 거기다가 D O M을 붙이면 바로 wisdom 지혜라는 말이지. His wife is wise. 그의 아내는 지혜롭고 현명하며 His wife has wisdom. 그녀는 지혜를 지녔어. His wife is wise. 그의 아내는 지혜롭고 현명하며 His wife has wisdom. 그녀는 지혜를 지녔어. F R E E free 자유로운이라는 말이지. 거기다가 D O M을 붙이면 바로 freedom 자유라는 명사지. W I S E wise 현명한이란 말이지. 거기다가 D O M을 붙이면 바로 wisdom 지혜라는 말이지.